어, 지금 보면 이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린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 부드럽게 나오는 거는 display none과 block으로는 처리가 안 돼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저번에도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display none과 block으로는 어떠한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일단 none은 상관이 없어요. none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제 나올 때 이렇게 블럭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를 누구한테 맡긴다? 그 역할을 제이쿼리한테 맡기는 거예요. 이 애니메이션의 효과를. 어. 어, 그러면 그 애니메이션 효과를 어떻게 만들면 되냐? 지금 일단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각각 지금 이게 hover가 돼야지 add class가 돼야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클릭한 녀석이 지금 엘아이란 말이에요. li. 음, 클릭한 대상이 엘아이인데 그 엘아이한테 지금 나와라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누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이 에프에이큐 answer 요 녀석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지금 나오면 되는 건데 결국에는 얘한테 클릭한 대상 이 li 누구야? 어, 얘잖아요, 얘. 근데 얘가 클릭되면 누가 나오면 된다고요? 얘가 나오면 된다고요. 얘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지금 hover 붙은 거는 hover는 붙어야지 당연히 이게 바뀔 거 아니에요. 요거 요거는 이제 뭐 상관없 요렇게 하는 건 상관없는데, 자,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자, 여기다가 요 else 안에다가 자, this 한 다음에 find가 뭐죠, 여러분들? 자, find가 바로 후손 선택자죠. 후손 선택자. 어, 근데 그냥 후손을 선택하면 안 되고 여기다가 자, 저는 에프에이큐 박스에 answer를 선택하겠다. 어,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얘를 선택하는 거죠. 이 녀석. 어, 이 녀석. 그러니까 즉 얘예요, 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제이쿼리에 slideDown이라는 문법이 있어요. 음. slideDown이라는 이벤트가 있는데, 자, 이게 뭐냐면 삼백이 뭐냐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영 점 삼 초 동안 미끄러지면서 나와라. 어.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보이죠? 어. 근데 당연히 뭐 클릭했을 때 올라가는 건 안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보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블럭이 필요 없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제이쿼리를 통해서 작업을 해줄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블럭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 같은 경우는 누구한테 맡긴다고요? 제이쿼리한테 맡긴다. 음, 제이쿼리한테 맡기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미끄러지면서 나오는 어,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다라는 거 음, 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slideDown에 대해서 설명을 어, 드린 겁니다. 네, 이상이에요.